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를 학습 중에 있는데요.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의 뒷부분 백이 자 중에서 가운데 부분을 끝나고 밑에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백삼 강에서 비칠조, 마칠졸, 시종, 도울좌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백사 강입니다. 두루주, 버금중, 다를차, 빌릴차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두루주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루주자는 두루나 골고루, 둘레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두루주자는 논밭을 그린 상형 문자입니다. 두루주자의 상형문을 보면 밭전자에 점을 찍어 놓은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것은 밭의 둘레를 표현한 것입니다. 당시 논밭을 뜻하던 밭전자가 단순히 밭의 도랑만을 그린 것이었다면 두루주자는 밭의 둘레를 표현하기 위해 벼가 심겨 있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벼가 심겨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둘레나 두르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슈입니다. 주위를 슈이, 슈이라고 하고요. 주변을 슈행, 슈행이라고 합니다. 일주를 이슈, 이슈라고 합니다. 그리고 훈독은 마와리라고 합니다. 주위, 주변을 나타냅니다. 두루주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주변,
周辺、
주위, 주변.
周り。
대학 주위에는 약국이 없습니다.
大学の周囲には薬局がありません。
연못 주변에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池の周りにきれいな花が咲いています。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버금중입니다. 총 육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버금중자는 버금이나 중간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버금중자는 사람 인자와 가운데 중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가운데 중자는 가운데나 중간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인데요. 버금중자는 이렇게 중간이라는 뜻을 가진 가운데 중자에 사람 인자를 더한 것으로 중간 사람이라는 뜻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버금중자는 본래 형제 중에 둘째를 뜻하기 위해 만든 글자입니다. 형제가 많은 집안에서는 둘째가 형과 아우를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중자는 중간이나 중재하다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주라고 있습니다. 중개를 주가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중재를 주사이, 주사이라고 하는데, 중개는요, 두 당사자 사이에 서서 일을 주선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부동산을 중개업이라고 하죠. 이럴 때 주가이라고 하고요. 중재는 분쟁에 끼어들어 쌍방을 화해시키는 걸 주사이, 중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추를 추석이라고 하죠. 주슈. 여기 보면 추석을 주슈노 메이게츠라고 써서 표시합니다. 중추의 명월이라고 써있네요. 훈독은 나카라고 합니다. 사이나 관계를 얘기합니다. 사람 인변이 없어도 나카라고 하지만 사람 인변이 있으면 사람의 사이, 관계를 얘기합니다. 나카마는 동료, 한패를 얘기하고요. 나카요시는 사이가 좋거나 단짝을 표현할 때 나카요시라고 합니다. 중인이라고 써서 이럴 때는 나꼬우도라고 읽어서 중매인을 나타냅니다. 버금 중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중재,
仲裁、
사이, 관계.
仲。
다나카 씨가 싸움을 중재했습니다.
田中さんが喧嘩の仲裁をしました。
둘은 매우 사이가 좋습니다.
二人はとても仲がいいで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다를 차입니다. 총 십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를 차자는 다르다나 어긋나다, 차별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다를 차자는 보리맥자와 왼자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보리맥자는 보리를 그린 것입니다. 상형에 나온 보리맥자를 보면 왼손에 보리를 움켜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그런데 손에 쥔 보리가 조금 짧으면서도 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보리보다 성장에 문제가 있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를 차자는 이렇게 성장이 더딘 보리를 그린 것이기 때문에 다르다나 차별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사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차, 일본어는 사입니다. 차액을 사가크, 사가크라고 하고요. 차별을 사베츠, 사베츠라고 합니다. 그림과 같이 세계 전국의 시간이 다르죠. 이거를 시차라고 하죠. 이럴 때 지사, 지사라고 있습니다. 훈독은 사스입니다. 꽂다, 쓰다. 그래서 우산을 쓰다를 가사오사스라고 표현합니다. 다를 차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차별,
差別、
꽂다, 쓰다.
指す。
도쿄와 뉴욕은 열네 시간의 시차가 있습니다.
東京とニューヨークはじゅうよじかんの時差があります。
비가 와서 우산을 썼습니다.
雨が降ってきたので傘をさしました。
네, 잘 따라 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빌릴 차입니다. 총 십 획이고요. 엔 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빌릴 차자는 빌리다나 꾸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빌릴 차자는 사람 인자와 예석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예석자는 태양이 물에 잠겨있는 모습을 그린 것으로 옛날 옛적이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양념한 고기를 뜻하는 호석자, 여기 보이죠? 호석자가 생략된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즉, 빌릴 차자는 남에게 음식을 빌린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빌릴 차자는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빌리다나 빌려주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샤크라고 있습니다. 차용을 샤쿠요, 샤쿠요라고 하고요. 차금이나 빚을 나타낼 때는 샤킹, 샤킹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 임차한다 그러죠? 빌린다 라는 뜻인데요. 이럴 때는 진샤크, 진샤크라고 있습니다. 훈독은 가리루입니다. 빌려오는 것을 얘기합니다. 가리루. 가시마스는 내가 남에게 빌려주는 거고요. 가리마스는 남한테 빌려오는 것을 얘기합니다. 빌릴 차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차용,
借用、
빌리다,
借りる。
빚을 전부 갚을 수 있었습니다.
借金を全部返すことができました。
도서관에서 책을 빌립니다.
図書館で本を借りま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두루주입니다. 주변을 슈행, 슈행이라고 하고요. 주위를 마와리, 마와리라고 합니다. 주위, 주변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버금중자입니다. 싸우지 말라고 말리고 있죠. 지금 그것을 중재라고 하는데요. 주사이, 주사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사이를 나까, 나까라고 읽어서 사이나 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다를 차입니다. 다를 차, 차별을 사베츠, 사베츠라고 하고요. 스가 나오면 사스라고 해서 꽂다, 쓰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빌릴 차입니다. 차용을 샤쿠요, 샤쿠요라고 하고요. 여기 차용서가 있는데 샤쿠요쇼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리다를 가리루, 가리루, 남에게 빌려오는 것을 가리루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백사 강에서 두루주, 버금중, 다를차, 빌릴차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백오 강에서 이백이 강부터 이백삼 강, 이백사 강의 열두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JLPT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 학년 한자도 이제, 에, 밑부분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엔 원의 한자가 많이 나오죠. 엔 원을 잘 메모하시고요. 엔 투, 엔 쓰리 잘 정리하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단어부터 외우시면서 차근차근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